간월암은 서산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으로 일몰 명소로도 유명합니다. 간월암은 간조 때는 묵과 연결되고 만조 때는 섬이 되는 지형에 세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물때에 따라 입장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. 조선 초에 무학대사가 창건하였으며 만공대사가 중건하였다고 전해집니다. 이곳에서 수행하던 무학대사가 어리굴젓을 태조에게 진상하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
간월암에는 목조보살좌상이라는 Chungcheongnam-do 유형문화재가 있습니다. 이 불상은 나무와 종이로 틀을 제작한 뒤 금칠을 입힌 것으로 천육백 년 전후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간월암 주변의 간월항에는 각종 해산물을 파는 가게들이 많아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은 관광지입니다.